Doubt is a pain too lonely to know that faith is his twin brother. 음, 정도가 되는데 어, 맞긴 한데 이게 진짜 맞긴 하거든요. 어떻게 보면 종이 한 장 차이긴 한데 좀 힘들죠. 약간 저도 힘듭니다. 한번 읽어보면은 doubt, 의심이라는 것은 이다. 근데 뭐냐면은 일종의 고통이죠. 그러니까 의심하는 그 주체자. 저도 의심을 안 하려고 하거든. 근데 의심이 막 되잖아. 그죠? 저 사람 믿어도 될까? 이거 믿어도 될까? 그렇지 않습니까? 일종의 이 의심이라는 것은 고통과도 같죠. 네, 의심은 고통이다. 여기까지는 뭐 별로 어, 어렵지 않으리라 좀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 여기에 지금 too to 구문이 나왔습니다. 일종의 정도구문이다, 정도 표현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해석은요. to 동사원형 하기에는 너무 형용사한 앞명사 이 정도로 해석을 좀 해주시면 되겠고, 편의상 여기 지금 얘가 지금 명사잖아요. 그래서 이 lonely는요, 앞서 있는 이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입니다. 됐죠? 그런 다음에 여기에서 too는 너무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겠죠. 다음에 여기 있는 too 이하는 하기에 정도로 해석을 해볼게요. 이미 우리가 to부정사 배우면서 다 했죠. 그래서 알기에는, 알아내기에는 너무도 외로운 일종의 고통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의심이라는 것은 뭔가를 알지 못하게끔 하는 정말로 외로운 어떤 고통과도 같은데, 자, 이거 직독직해 한번 보여드릴게요. 잘 들어봐. 의심이라는 것은 고통이다. 근데 어떤 고통이냐면 너무 외로워서 알지 못하게 되는 그러한 고통이죠. 되었습니까? 자, 여기에서 좀 보셔야 됩니다. know라는 것은 타동사인데 그에 해당하는 목적어 that절 전체죠. 자, 해석은요. 주어가 동사라는 것을 알다 정도로 읽어주시면 되겠는데 faith 뭡니까? 어, 신뢰입니다. 신뢰라는 것이 바로 뭡니까? His twin brother, 그의 쌍둥이 형제 정도로 읽어볼게요. 그래서 그의 쌍둥이 형제라는 사실을 알지 못하게끔 하는 너무나 외로운 고통과 같다는 것이죠. 이게 무슨 소리인지 아시겠습니까? 제가 금방 어, 종이 한 장 차이다 또는 동전의 양면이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여기서 지금 twin brother, 쌍둥이 형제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의심이라는 애가 있고요. 그 옆에는 쌍둥이로서 바로 신뢰라는 애가 있죠. 정말로 구분이 불가능할 정도로 거의 같다 이겁니다. 거의 같아요. 근데 우리는 사람을 믿기가 참 힘들죠. 정말로 의심 많이 하지 않습니까? 단 한 발자국만 앞으로 이렇게 내디디면은 우리가 누군가를 믿을 수 있긴 한데 그게 참 힘들지 않습니까? 일종의 그래서 의심이라는 건 고통이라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읽어볼게. 의심이라는 것은 일종의 고통인데 정말로 외로워서 알지 못하게끔 만드는 그러한 고통이죠. 근데 무엇을 알지 못하게끔 만드는 거냐면은, 야, 신뢰라는 놈이 사실상 그의 쌍둥이 형제야. 바로 의심 옆에는 신뢰거든요. 우리가 정말로 쉽게 누군가를 신뢰할 수도 있는데 정말로 그, 그게 정말 꺼려지죠. 누군가를 믿지 못하지 않겠느냐 이겁니다. 그만큼 누군가를 믿는다는 건 참으로 어려운 일이고, 우리가 누군가를 못 믿으니까 우리는 의심의 영역에 머물러 있죠. 옆으로 가지 못하고 여기에 머물러 있다. 이것은 일종의 고통이 아니겠느냐 이겁니다. 그만큼 외롭죠. 이해되시죠? 자,